오.
아이.
그. 오.
뭐야?
잘못했다. 이야, 드래프트 빨고 딱 터지는데 삼백십오 나오네.
어.
어. 오.
아!
아, 얘. 오.
뭐야?
씨발.
니랑 할 바에 계정을 삭제한다.
<laughs>
스쿼드 흑우랑 하면 됨.
바로 씨 계정 삭제한다.
아, 니 좀 해줘라.
그래서 뭐 하려고?
왜?
아이씨, 미쳤, 뭐야 이거?
그냥, 아. 어떤 새끼야. 아, 씨발.
아, 요 오지게 하네. 죽을래?
그래도 니보단 덜한 것 같은데.
이발라마.
어, 문조.
라라라.
문조 거의 그건데. 홍해, 홍.
불도저다, 불도저.
간다, 씨발.
오씨, 뭐야. 어이, 뭐야, 뭐야, 뭐야. 뭐,
아니, 어, 이상하다. 난 영상이 안 되냐?
아.
뭐야?
아. 아.
어어어.
대화나.
어, 무리야, 너.
안 당하면 되는 거야, 이거.
아.
아, 리타 하면 이거 씨에스 안 줘요?
김시영 구별법. 출보를 못 쓰는
아,
뭐야?
가오가 있다.
씨발, 진짜. 아.
<laughs> 멸종시켜야 돼.
어!
어. 우리 점프 할까? 점프.
아,
<laughs>
돈만 있으면 피씨방에 켜놓고 오는 건데.
아!
오케이. 하나 죽었다.
뭐고?
쟤도 뭐.
그, 그 일등인데.
오케이, 죽였다.
간다. 이걸 지나가 버려. 오, 이거, 와, 딜, 딜.
밟아!
응.